자체적으로는 새 아파트라서 좀 더 신축 프리미엄을 누릴 수가 있고 변화가 꾸준하게 일어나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보유하시다가 갈아타기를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네.
네, 반갑습니다. 고민 해결 도와드릴게요. 어떤 고민하고 계신가요?
네, 네, 저는 그 서울 신정동에 예, 그 목동 힐스테이트 아파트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사십사 평 가지고 있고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이제 구입을 해서 네네.
분양받으셨어요? 네네.
지금 요거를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 맞는지 조금 더 보유를 해야 되는지 궁금해서요.
음, 알겠습니다. 신정동의 목동 힐스테이트 사십사 평이라고 하셨는데 어, 좋은 물건인 것 같은데 왜 <laughs> 매도를 하려고 하시는지는 저는 궁금하긴 합니다만 우리 전문가님하고 좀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시면서 결정 내려보세요.
네.
본부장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님 목동 힐스테이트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네네.
이게 그래도 새 아파트잖아요, 그죠?
네네, 신축이죠.
제, 그 제가 알기에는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사 년 됐어요.
사 년 됐죠. 우리 시청자님 요거 우리 아나운서분께서 방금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좋은 아파트인데 혹시 매도를 고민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네. 글쎄요, 이제 수익형 일반 단독이나 아니면 다가구 이런 걸로 좀 갈아타 볼까 싶어서 생각을 했어요.
아, 이제 뭐 평수도 조금 크고 하니까는 이게 좀 더 오를 수 있을까가 이제 고민이신 거고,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많이 마도, 많이 안 오를 것 같으면은 이제 갈아타기를 고민하신다는 거죠?
네. 네네네.
일단 제가 어, 지역적인 부분 먼저 살펴보고 답변을 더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우리 이 목동 힐스테이트가요, 어, 지하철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요. 이제 신정 네거리역 이 호선이죠. 어, 이 호선 신정 네거리역도 가까이에 있고요.
네.
뭐 오 호선 신정역은 뭐 다소 뭐 거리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용하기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위치에 우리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어요.
네.
자, 일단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지금 계속 이제 부동산 상담을 드리지만 최근 어쨌든 부동산 상담에서 빠지지 않는 게 이제 육일칠 대책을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육일칠 대책이 많은 규제책을 포함하고 있지만 이 안에 공급에 대한 내용도 분명 들어갔었거든요.
네.
자, 그런데 이 공급에 대한 내용이 우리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부분에 비해서 너무 미흡하다 보니까 다시 이 부-, 어떤 부동산 투요, 이 자금들이 다시 서울 쪽으로 몰려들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과거에도 육일칠 대책 나오기 이전에도 서울은 신축 아파트의 가격이 굉장히 강세를 띄었는데 이번에 이 대책 발표에서 보니까는 신축의 공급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에 비해서 미흡하다? 그렇다 보니까는 오히려 지금 신축급 아파트가 더 과거보다 더 치고 올라가는 양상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이 갖고 계신 아파트는 물론 요즘에는 이렇게 사십사 평형 이런 큰 평수의 아파트들을 선호하지 않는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신축급 아파트고요.
아, 네. 네.
이걸 다시 뒤집어서 보면은 최근에 공급되는 아파트들은 대형 평수를 많이 안 짓거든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다시 뒤집어서 얘기하면 얘는 희소성이 있어요. 신축이면서 대형이지만.
아, 희소성이 있다고요?
그런, 네, 그런 부분도 염두를 해 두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일단 우리, 우리 아파트가 새 거니까 좋은 거고요.
네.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주변에 뭐 신정 뉴타운이라든지 목동도 지금 이제 안전진단 통과한 단지들이 나오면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씩 부풀어가고 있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우리 지, 우리 아파트 주변 지역들이 사실 과거에는 다소 이제 낡은 주택들이 많은 그런 지역이었는데 어쨌든 주변 환경도 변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주변 환경이 변화한다고 하면 당연히, 어, 주택 가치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자체적으로는 새 아파트라서 좀 더 신축 프리미엄을, 신축 프리미엄을 누릴 수가 있고 또 지역적인 부분에서도 지역의 변화가 꾸준하게 일어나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어, 걱정하지 않고 좀 더 보유하셔도 충분히 가치 상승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어, 조금 더 보유하시다가 나중에 한번 다시 뭐 갈아타기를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